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구름빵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? 준비물은 짜잔! 이렇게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계란 흰자, 설탕, 빈 유리, 아니 빈 통, 그 다음에 전분가루, 저울, 숟가락 같은 거 있어요. 도깨비방망이 같은 거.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? 먼저 계란 노른자, 아니 계란 흰자 3개, 2개, 3개에서 2개를 퐁당 넣어주세요. 그러고 나서 닝으로 잘 저어줄 거예요. 멈춰. 이렇게 거품이 노릇노릇 날 때까지 저어주세요. 아주 많이요. 자, 어이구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봐봐요. 이렇게 될 때까지 저어줍니다. 좀 더 이렇게 저어줄 거예요. 여러분들은 이렇게 빨리빨리 한 방향으로 저어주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설탕을 넣어줄 겁니다. 설탕 한 스푼, 설탕 2스푼 등을 넣어주고 다시 멋지게 저어줄 거예요. 갈색깔이 됐어요. 시작. 자, 설탕 한 스푼의 반을 퐁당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저는 이걸로 잘 저어줄 거예요. 이걸로 하면 좀 힘이 힘드니까 믹서기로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전분가루를 넣어줄 거예요. 2스푼이 한 요만큼 넣어주시고요. 한 4스푼은 한 4개는 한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3스푼은 요만큼 퍽! 퍽! 넣어주고요. 이건 거의 한 스푼이죠. 그 다음에 대형 믹서기로, 아니 대형 믹서기가 아닌 요 조그마한 방망이로 약간만 저어주고, 이게 대형 믹서기 이쪽에 닿으면 즈즈득 소리가 나요. 그래서 저는 이걸로 스피드로 저어줄게요. 이렇게 저어줄 거예요. 좀 손 힘들다 하시면 대형 믹서기로 저으면 되겠죠? 시끄럽다 하시면 볼륨을 조그맣게 줄여서 해주세요.
설탕을 더 넣을게요. 더 세집니다. 자, 이제 이걸로 저는 이렇게 크림같이 됐는데요. 여러분들은 아직 크림처럼 안 되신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1분 정도 기다려드릴게요. 자, 이제 고무조각으로 이걸 퍼서 동그랗게 예쁘게 만들어줄게요. 근데 짤주머니에 넣어서 해도 되는데 전 짤주머니에 넣어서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짤주머니 속을 끼워주고요. 이렇게 하면 다 묻어요. 그래서 이런 컵을 준비해 주시고 이걸 이렇게 벌려서 안에 끼워서 이렇게 해주세요. 저는 이게 딱 맞네요. 그럼 해주셔야 돼요. 이거 엄청 잘 됐다. 그쵸? 어머나? 다 안 섞였네? 아래가 조금 다 안 섞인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러면 좀 저으시면 돼요. 저 것도 좀 물컹물컹해졌네. 내 것도. 자, 이 나머지는 이따 잘 저어서 머랭을 만들어줄게요. 머랭 만드는 것도 힘들지 않아요. 저는 식용색소가 나중에 와가지고 식용색소로 할 거예요. 잘 이렇게 눌러. 오! 이거는 이렇게 쭉 짜서 물 이거를 이렇게 최대한 낮게 해줄 거예요. 이게 구름빵인가 뭔가 하겠네. 최대한 안 뾰족하게 할 거예요. 오! <laughs> 큰 구름빵, 어우, 어머나. 저도 바랍니다, 여러분들. 진짜 바래요. 여러분들, 유튜브에 찾아봐도 구름빵 만들기가 있어요. 저는 그거 다 외워서 찍은 거예요. 여러분들도 다 외워서 유튜브 찍으면 엄청 사람들이 좋아요 100번만 누르실 것 같은데. 짜잔! 이렇게 구름빵 모양이 다 됐는데 이런 거는 이따가 다 처리해줄 거예요. 그러면 오븐에 한번 구워볼까요? 짠! 이렇게 오븐에 지금 넣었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구워볼까요?
자, 한 지금 5분 정도 구워주세요. 5분 정도 구우고 빼고 좀 식힌 다음에 또 오븐에 구우고 또 뺀 다음에 또 오븐에 구워주세요. 우와, 네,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. 여러분들, 오븐은 절대 만지지 마세요. 지금 이게 빨간색이에요. 와우. 지금 노릇노릇하게 잘 익고 있는 듯해요. 자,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. 이게 좀 잘못이 되면 아주 아주 아깝죠. 이게 반죽이 물컹물컹하거나 아니면 너무 주르륵 하거나, 전 처음에 그랬어요. 짜잔! <laughs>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면 조금 이상하지만 그래도 한번 먹어볼까요? 찢으면 와우, 이런 느낌입니다. 먹어볼게요. 엄청 맛있어요. 와, 이렇게 찢을 때 이렇게 먼저 든 다음에 이렇게 쭉 찢어서요. 푸딩처럼. 반죽. 자, 이 반죽은 이따 조금 전후 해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일 잘 된 게, 어머나, 이거 같아요. 아, <laughs> 찢어졌네. 아니, 이거. 이거요. 푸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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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딩. 자, 여러분들 구독 빵빠랑빵빵, 좋아요 빵빠랑빵빵 많이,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 또 만나요. 안녕!